네, 우리가 읽은 잠언 칠 장의 말씀은요, 이 계속해서 아비의 훈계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 훈계는 이 장에서부터 말하고 있는 이 음녀에 대해서 다루고 있죠. 여기서 음녀란 이 지혜와 대치되고 있으며 그 길을 따라가면 결국 스올의 길, 사망의 길로 나아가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라라고 아비는 이야기하죠. 그러면 음녀는 도대체 누구입니까? 여러 의미로 생각해 볼 수 있지만요, 문자적으로는 음탕하고 윤리적으로 깨끗하지 못한 여인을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음녀의 정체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잠언 이 장 십육 절과 십구 절의 말씀을 이미 우리가 말씀을 통해 들었지만요, 제가 한번 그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그는 젊은 시절의 짝을 버리며 그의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라. 그의 집은 사망으로 그의 길은 스올로 기울어졌나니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길을 얻지 못하느니라. 아멘. 여기서 음녀의 정체는요, 이 다름 아닌 지혜와 반대의 길에 서 있는 자를 이야기하죠. 뿐만 아니라 이 하나님의 말씀, 곧 언약을 파기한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사실은요, 이미 예레미야 이 장 이하의 말씀을 봐도 우리는 알 수 있죠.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청년의 때의 인내와 신혼의 때의 사랑을 기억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무엇이라고 이야기했습니까? 너는 나의 신부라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신부였던 이스라엘이요, 신랑을 버리고 무엇을 선택했습니까? 우상을 선택했습니다. 우상을 선택하고 우상을 사랑하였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시죠. 이처럼 음녀는요, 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파기하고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고 사랑하는 존재를 음녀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음녀를 통해 나의 육신, 곧 눈과 귀와 발걸음까지 멸망의 길과 해악의 길로 이끄는 존재가 바로 음녀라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혜자는요, 그 아들에게 다음과 같이 교훈하죠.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고 내 마음판에 새기라라고 말이죠. 오늘 이러한 교훈과 지혜의 말씀을 지키고 또 계명을 간직하고 마음판에 새기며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먼저 지혜자는요, 아들에게 말합니다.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 여기서 말이라는 뜻은요, 이 지혜의 가르침을 뜻합니다.
지혜의 가르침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토대로 가르치는 것이 메인 디시라면 인생의 전반적인 삶을 살아온 아버지로부터 오는 인생의 교훈과 자신이 걸어온 길에서 무수한 실패와 성공에 대한 부분들을 잘 나누어 그가 살아온 것들에 대하여 아들에게 자신의 교훈을 가르치는 말 그대로 에피타이저와 같은 그러한 역할을 하죠. 그러면 지혜자는 아들에게 무엇을 가르치고자 하는 것입니까? 바로 계명을 간직하며 지키는 것입니다. 계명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요, 율법을 이야기하죠. 당시 시대의 정황상으로 이 십계명을 포함한 율법입니다. 율법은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반적으로 가져야 될 거룩한 생활과 행동에 대한 하나님의 명령이 바로 율법입니다. 그것을 축약하여 본다면 이 십계명만 봐도 그 백성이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에 대한 명확한 규명이 나타나 있죠. 구분되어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 십계명에서 금하고 있는 일곱 번째 계명과 열 번째 계명을 본다면 오늘 본문을 분명 하나님이 보시기에 얼마나 악한 행동인가를 잘 알게 된다는 것이죠. 설교를 시작하면서도 말씀드렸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신부였습니다. 언약의 관계 속에서 맺어진 아주 고결한 존재였죠. 그래서 신랑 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애굽의 종되었던 백성들을 출애굽하게 하셨고, 사막과 구덩이, 땅이 건조하고 이 사막과 그늘진 땅, 사람이 그곳으로 다니지 아니한 곳을 하나님께서 통과하게 하셨죠. 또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을 보호하셨습니다. 뜨거운 햇볕으로부터 보호하셨죠. 저녁에는 추위로부터, 광야의 들짐승으로부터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그들의 삶을 전반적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어떻습니까? 그들이 배가 고프면 하나님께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셔서 그들의 배고픔을 달래주셨죠. 사막에서, 광야에서 물이 나지 아니할 때 하나님께서 반석을 치게 하셔서 그들에게 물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배고픔과 목마름 속에, 추위와 더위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인도하시며 그들을 보호하셨습니다. 마침내 기름진 땅에 인도하여 열매와 아름다운 것을 먹게 하셨죠. 살아가는 순간순간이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였고 하나님의 인애와 자비를 경험하는 시간들이었습니다. 어쩌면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살아온 그 인생의 길을 돌아본다면 그 어느 것 하나 하나님의 손길이 안 닿은 곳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가 이처럼 만세 전부터 이 세상이 만들어지기 그 이전부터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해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던 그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그런데 살아가는 그 발걸음 발걸음마다 비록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우리가 겪고 그러한 장벽 속에, 거대한 장벽 속에 우리가 넘어질 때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일으키시며 우리를 인도해 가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은 이러한 풍요로움 속에 하나님을 버립니다. 세상의 문화와 가치의 기준을 들며 신랑을 버리고 언약을 파기하였죠. 열왕기상 십사 장 이십삼 절 이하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허락하신 땅을 더럽게 하였고 우상과 곧 바알의 이름으로 예언하고 무익한 것을 따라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신부였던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선택하여 하나님보다 눈에 보이는 풍요로움, 그리고 그 풍요로움 속에 그 풍요로움을 허락하여 주는 우상을 섬기며 나아갑니다. 이것이 곧 간음이었고 음란을 쫓아 살아간 이스라엘의 모습이었죠. 왜냐하면 이 바알이라는 거짓된 우상을 그들이 섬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이 바알이 어떠한 신입니까? 이 가나안의 대표적 우상이 아닙니까? 바알은 여, 정말 거기서 행해지는 이 행위들을 표현되기도 거북할 정도로 이 남자와 여자가 몸이 뒤섞여 음란한 의식을 거행합니다. 이러한 음란한 행위를 통해서 이 다산의 풍요의 신인 바알과 아세라가 그들의 음란한 행위를 통해 그 땅을 복에, 복을 내려달라는 그러한 의식적 행위를 행하였던 것입니다. 그 하나를 위해 그들은 우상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음란을 행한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가증한 행위를 싫어하십니다. 그러므로 아버지가 아들에게 말하고자 하는 것은 율법과 계명 속에 이러한 계명을 네가 잘 알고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는 것들로부터 멀어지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가까이 하지 말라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교훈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이 절과 삼 절과 사 절에 이어 계속 이야기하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계명을 지켜 사는 것과 법을 눈동자처럼 지키는 것입니다. 보통 우리의 육체에 속해져 있는 각 지체 모두 하나하나는 모두가 다 소중하죠. 지체 하나하나마다 각각의 기능과 역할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문화에 있어서는요, 이 눈은 비유적으로 가장 귀한 것을 나타낼 때 사용되어지는 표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보는 것을 통해 소중하고 그리고 간직하며 또한 보존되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눈을 소중히 여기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때때로 이 눈은 지혜의 의미로 이 명령에 비유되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고사성어 중에 이 백미, 백문이 불여일견이라는 말이, 말이 있죠. 뜻을 풀이하면 백 번 듣는 것보다 한 번 가서 보는 것이 낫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계획하고 이행할 때 답사를 하지 않고 말만 듣고 행하다 보면 결국 실패할 확률이 높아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직접 가서 어떠한 일들이 또 어떠한 장소에 무엇이 있고 어떻게 계획할 것인가를 직접 눈으로 보고 계획하며 나아갈 때 실패가 덜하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눈은 많은 것을 보고 담고 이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눈은 아주 소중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지혜자는요, 아들에게 계명과 법을 내 눈동자처럼 소중히 여기라는 의미로 사용하여 이것을 반드시 지키며 살아가야 될 것을 말한다는 것이죠. 이어 사 절에서도요, 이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내 마음판에 새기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사 절 본문을요, 이 원문으로 직역하면 이러한 의미를 더 깊게 묵상해 볼 수 있습니다. 너는 그것을 너의 손가락들 위에 묶어라. 너는 그것들을 너의 마음판 위에 기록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은 당시 고대 사회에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신체의 특정 부위에 끈으로 매달아 달고 다니던 관습을 반영한 것이죠. 예를 들면요, 신명기 육 장 팔 절 말씀에도 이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차지할 땅에서 하나님의 법과 규례와 명령들을 손목에 메고 기호를 삼으며 미간에 붙어 표로 삼고라는 말씀을 통해서도 알 수 있는 것이죠. 이러한 것을 지켜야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늘 그 손목에 맨 것, 손가락에 맨 것을 보며 이 말씀을 기억하라고 지키라라고 이야기하시죠. 게다가 잠언 칠 장에서 나타나는 이 손의 의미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손이 좋은 의미도 있지만요, 이 부정적인 의미에서 이스라엘이 한 행동들 중 하나, 우상에 만드는, 우상을 만드는 행위를 행하였습니다. 이러한 사실은요, 이사야 오십구 장 삼 절 말씀에서도 너희 손가락이 죄악에 더러워졌다고 말하는 이사야 선지자의 말이 이러한 사실을 정확하게 반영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손가락에 매어 갖가지 죄에 대한 경각심을 가지고 지혜로부터 지혜를 받아 살아가라라는 교훈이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마음은 이 지난 잠언 삼 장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 지혜와 지식과 연결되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러한 조합은 결국 우리의 지혜와 지식, 곧 머리에 새겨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명심하고 떠나지 말라라는 이 지혜자의 아버지의 그 교훈과 명령이 그 아들들에게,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여전히 이행되어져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지혜를 떠나 살아간다면 나중에 아버지가 바라본 비유에서 등장하는 어리석은 젊은이의 삶을 살아가 곧 멸망의 길, 곧 죽음의 길, 스올의 길로 내려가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지혜자는 아들에게 말합니다. 지혜를 내 누이라 하고 명철을 내 친족이라 하라라고 말이죠. 종종 지혜는요, 이 명철과 함께 따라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서 이 지혜와 명철이 같이 따라가는 구절이 총 사십아홉 절에 해당할 만큼 중요한 의미로 사용되어집니다. 지혜와 명철은 이 하나님의 백성이 반드시 소유해야 될 것들입니다. 왜입니까? 세상의 지혜와 지식이 우리로 하나님의 말씀의 관점이 아닌 이 세상의 지식으로부터 우리를 판단하고 넘어뜨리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혜와 명철, 곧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지혜와 명철을 통해 세상이 바라보는 그러한 지식적인 눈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기독교적인 세계관을 보고 바라보고 세상을 직접 눈으로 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항상 내 삶의 바탕이 되어서 그 모든 것을 판단하고 그것을 분별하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러한 기독교적인 세계관은요, 이 오 절에서 등장하는 음녀로부터 이방 여인으로부터 나오는 그 호리는 말들에 빠지지 않게 하여 준다는 것을 우리에게 아버지는 말씀해 주죠. 그러면 왜 이러한 지혜와 명철이 주는 이 기독교적 세계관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봐야 되는 것이겠습니까? 우리 한번 육 절과 칠 절 말씀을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과 칠 절 말씀입니다. 시작. 지금 지혜자가 말하고 있는 것은요, 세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아들에게 묘사하여서 왜 네가 내 말과 계명과 법을 지키고 간직하며 새겨야 하는가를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거리에 나온 어리석은 지혜 없는 한 젊은이가 이 고운 말로 유혹하며 입술로 호리는 말로 꾀는 음녀를 대조하면서 이 하나님의 법과 계명으로부터 떠나지 말라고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그 길 끝에는 이 죽음의 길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팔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이 아버지는 이 지혜 없는 젊은이가 음녀의 길로 걸어가는 그의 삶의 모습을 통해 이 창이라는 이 바깥 세상을 향해 바라보는 그 삶을 기독교적인 관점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그 아들에게 가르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재미있는 표현은요, 여기에 팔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이 지혜 없는 젊은이가 음녀가 있는 곳으로 가는데요, 그 거리들을 보면 여인은 거리와 광장 모퉁이에 서서 사람을 기다리고 있다라는 표현입니다. 이 심각한 말이 왜 재밌냐면요, 이러한 사실은 우리에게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 죄와 우상 그리고 음녀는 정말 그 어느 곳에든, 거리에도 길 모퉁이에도 광장에도 그 어디에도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것들을 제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가지고 보지 않은, 바라보지 않으면 거기에 넘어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아버지는 아들에게 가르쳐주고 있기 때문이죠. 이러한 죄와 우상은 결국 우리가 살아가는 어느 곳에든 존재하며 우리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언제든 멀어지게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 오늘도 길과 거리로, 광장으로 모퉁이마다 서서 우리를 넘어뜨리기를 위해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현실 속에 우리는 늘 살아가고 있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곧 지혜와 명철을 따라 살아가야 되는 그 이유가 무엇인가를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지혜가 나의 누이가 되어야 됩니다. 명철이 나의 가족이 되어 바른 통찰력을 가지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늘 가까이 하며, 그리고 그 말씀을 가까이 함을 통해 이러한 유혹에 넘어지지 않도록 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이러한 음녀의 거짓과 죄의 말을 우리가 한번 들어봅시다. 십사 절 말씀에 화목제를 드려 서원한 것을 오늘 갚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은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를 다 내가 회복하였기 때문에 불의한 관계를 제사의식을 통해 정당화하여서 지금 너와 내가 가지는 그러한 관계가 불의하지 않다는 것을 그 어리석은 젊은이에게 가르쳐주고 있죠. 십오 절에서는 너를 만나기 위해 간절히 찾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십육 절과 십칠 절에서는 특상품의 물건들로 눈과 향기로 코를 즐겁게 하며, 그리고 향을 통해 방의 체험을 통해서 너를 맞이할 준비가 되었다라는 이러한 호리는 말로 그 어리석은 젊은이에게 계속해서 유혹하고 있다는 것이죠. 절정에서는 십팔 절에서는 아침까지 흡족하게 사랑하자라고 이야기합니다. 더 놀라운 것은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을 통해 우리가 이러한 사랑과 희락을 나눈다고 할지라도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하죠. 무엇입니까? 남편이 멀리 떠났기 때문에 안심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더 확증하기 위해 그가 가진 은 주머니를 가져감으로써 더 확실한 증거를 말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결국 그 어리석은 지혜 없는 젊은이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여인을 따라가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이러한 어리석은 말들이, 이러한 행위들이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멀어지게 하며 신랑 되신 하나님으로부터 신부인 우리가 신랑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며 그래도 괜찮다라고 말하는 그러한 어리석은 말들로부터 우리는 철저히 그 말을 배격하며 그 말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판에 새겨지고 내 마음판에 새겨진 그 말씀을 통하여서 철저히 그 어리석은 말들, 호리는 말들, 유혹하는 말들로부터 철저히 그 모든 것을 차단하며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때때로 우리 마음판에 깊게 새겨진다 할지라도 우리는 넘어지고 좌절함을 우리는 느끼지 않습니까? 실패하며 좌절할 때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가에 대한 그러한 걱정과 두려움 앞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는 그러한 어리석은 모습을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그러한 죄악 중에 있을지라도 회개하며 돌이킬 때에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받아주시고 사랑해 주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러한 길로 계속해서 되풀이하며 되풀이하는 그러한 삶에서 반드시 벗어나야 된다는 것 또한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이것이 음녀가 우리로 하여금 괜찮다, 괜찮다라고 말하는 그러한 어리석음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멀어지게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판에 새기고 그 말씀이 내 안에 새겨짐을 통하여서 그 어떠한 것들로부터 넘어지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집안에서 창을 통해 바라본 세상은요, 이 한 여인, 곧 음녀를 통해 죄의 유혹에 빠진 한 지혜 없는 젊은이를 바라볼 때 그의 인생은 무익해 보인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 가지 고운 말과 입술에 호리는 말로 인해 그 인생이 파멸의 길로 걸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죄의 유혹은 우리가 살아가는 그 어느 곳에든 우리가 언제든, 우리에게 언제든지 찾아올 수 있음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의 연약한 부분을 만지며 우리를 위로하면서 괜찮다, 괜찮다라고 이야기하죠. 오히려 우리를 더욱 방심하게 만들며 하나님과의 관계로부터 멀어지게 만들어갑니다. 달콤함이 지속되면 지속될수록 그것이 나쁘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그 달콤함이 빼앗기, 빼앗기며 나아갈 때 결국 우리의 삶의 그 모든 육신은 무너지며 철저히 우리의 육신은 고통 속에 살아갑니다. 이것이 죄의 본질입니다.
이스라엘은 그러한 유혹 속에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혹시 죄의 유혹 속에 빠져 이것이 죄인지 모른 채 우리는 걸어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어리석은 젊은이처럼 그 길을 향해, 그 음녀의 길을 향해 하나님을 떠나 방탕한 길로 걸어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거리와 광장 모퉁이에 서 있는 죄의 유혹으로부터 지금 우리는 안전합니까? 그러므로 지혜자는 말합니다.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계명을 간직하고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라고 말이죠. 그렇지 않으면 이십이 절의 말씀처럼 도수장에 끌려가는 소와 같이, 그물로 들어가는 새와 같이 생명을 잃어버리는 길로 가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잠언 칠 장은 우리에게 창문 너머로 보이는 세계를 향해 기독교적인 세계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직시하며 죄와 유혹의 음녀로부터 조심하라라는 아버지의 교훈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않으면 스올의 길, 사망의 방으로 내려가게 될 것임을 경고합니다. 그러므로 너는 하나님의 계명과 율법 그리고 말씀을 지키며 간직하고 마음판에 새겨 잃어버리지 말고 하나님의 계명과 율법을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판에 간직하라라고 아버지는 이야기합니다. 그 말씀들이 바른 기독교적인 세계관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며 죄의 유혹으로부터 음녀의 유혹을 이겨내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기를 다시 한 번 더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